안녕하세요, 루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엠팍에서 본 댓글을 보고 신경이 쓰여가지고 이 영상을 올리는데요. 거기에 달린 댓글에서 파친코장 가봤는데 너무 시끄럽고 볼륨 조절하는 것도 모르고 뭐 이런 댓글을 봤어요. 그러던 찰나에 제가 구독하는 레이와 베스트 텐씨가 파친코장에서 절대 파친코 담화로 귀를 막지는 마라 이런 영상을 올려가지고 아 그렇구나 해서 저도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말씀드리는데요. 일단 초보 같은 경우 파친코장 처음 가면은 볼륨 조절하는 것도 모르고 시끄럽고 그러면은 반드시 그 귀마개 그런 거 카운터에서도 팔고 저기 뭐 편의점 같은 데서도 다 판매하거든요. 그걸로 우선 막는 게 제일 좋고, 왜냐면은 본인 다이를 볼륨 조절한다고 옆에서 시끄러운 거는 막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이렇게 보다 보면은 옆에 주로 일본 아저씨들이 많이 그렇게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머무는 호텔이 그 저가 호텔이다 보니까 그 옆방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잘까봐 카운터에서 미미센은 이제 귀마개의 일본어인데요. 귀마개를 무료로 제공을 해서 저는 그걸 하나씩 꼭 가지고 파친코장에를 가요. 그래서 귀를 막고 하는데, 간혹 그거를 저도 까먹어가지고 와 너무 시끄럽다 뭐 이럴 때는 저도 그냥 파친코 담화로 귀를 막는데, 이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위랍니다. 왜냐면은 이 파친코장이 겉으로 보이는 부분은 되게 청결하고 깨끗해 보이지만 그 뒤쪽으로 기계 내부랑 그 위에 구슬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쪽은 엄청 더럽대요. 그래서 이 귀의 상처로 세균이 들어가가지고 뭐 외이염 같은 거, 뭐 고름 나오고 심하면은 뭐 청각을 상실할 수도 있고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하고, 또 의외로 제일 많은 경우가 귀에 막은 이 담화가 빠지지 않아가지고 집에서 뭐 볼펜이나 뭐 자석 같은 걸로 돼도 안 빠지고 더 빼려고 하다가 더 들어가가지고 결국에는 이비인후과 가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니까 절대 파친코 다마로 귀를 막는 행위는 하지 말기를, <clears throat> 뭐 징크스로 막는 분도 막는 형님들도 계시겠지만 그거는 웬만하면은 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네, 루이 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